안녕하세요, 큰손입니다. 오늘은 생기초 가이드 두 번째 심 그것이 알고 싶다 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제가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심들은 나이랑 성별이 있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네, 정답은 없습니다. 네, 심들은 나이도 없고 성별도 없습니다. 심시티 내에서 심은 어떻게 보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면 이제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laughs> 심시티 내에서 심들은 나이도 없고 성별도 없습니다. 뭐 이렇게 클릭을 하다 보면은 목소리가 이제 여성형 목소리와 남성형 목소리가 좀 구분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실질적으로 심들의 구성을 보면은 근로자와 쇼핑객과 학생으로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각 건물의 그러니까 주거 같은 경우에는 구성된 인구수가 나타나는 모드를 깔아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심마트 게시판에 이 관련 모드가 있으니까 이걸 설치하고 게임 플레이하시면 훨씬 더 게임 플레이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주거단지의 아파트를 하나 클릭을 해봤는데요. 주민 구성을 보면 여기 첫 번째 보면 400 표시된 게 근로자, 그 다음에 200으로 표시된 게 쇼핑객, 그 다음에 100으로 표시된 게 학생입니다. 네, 심들은 이 세 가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로자는 뭐 말 그대로 상업, 산업, 각 직장으로 이제 각 건물마다 이제 필요한 직업, 그러니까 직업, 직장의 수가 이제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숫자만큼 이제 심들이 이제 출근을 하게 되는 거고, 쇼핑객은 말 그대로 이제 이 상업지구로 이제 가서 이 물건을 사면은 이제 행복도가 이제 올라오게 되는 거죠. 학생들은 이제 각 학교로 이제 등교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린다면은, 학생은 나이가 없잖아요. 심들의 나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초등학교를 간 다음에 초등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뭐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갔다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를 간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심시티 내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초등학교 갔다가 바로 대학교로 갈 수 있어요.
강제 진학합니다. 게임 플레이할 때 대학교 건설 가능한 조건이 1800명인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초등학교 두 개만 지어놓고 1800명만 등교하면은 대학교 건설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고등학교까지 건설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를 오픈할 필요는 없어요. 초등학교가 아무래도 유지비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초등학교 두 개를 건설을 한 다음에 바로 대학교를 건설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대학교 지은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는 폐쇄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laughs> 맵에 학교는 대학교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니까. 그리고 뭐 나중에 초등학교랑 대학교 같이 운영을 하다 보면은 대학교도 일정 조건, 그러니까 일정 학생이 등교를 해야지만 건물 애드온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초등학교랑 같이 건설을 해놓으면은 학생이 이제 분산이 돼가지고 요구 조건을 충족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대학교를 건설한 다음에는 초등학교랑 고등학교는 이제 폐쇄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심시티란 게임이 사실성 때문에 빠져드는 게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가끔씩 통수를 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일상생활, 우리 사회랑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꽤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숙지를 하시고 게임을 하시면은 훨씬 더 게임 플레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뭐 환상은 좀 깨지지만 게임 플레이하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심들은 나이도 없고 성별도 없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